자, 안녕하세요. 왕진혁 구독자 여러분, 왕진혁입니다. 지금 런던에서 이제 바르셀로나 가려고 하는데 이제 이제 런던 여행의 한 줄 평과 이제 운천 애들에 대한 이제 한마디 한 번씩 들어보겠습니다. 네, 김성태 군.
아, 다시 말씀해 줄래요?
이제 런던 여행의 한 줄 평.
아, 런던 여행의 한 줄 평.
네.
아, 다음 턴에 하겠습니다.
아, 다음 턴 할게요. 네, 그럼 정상현 먼저 해주십시오. 자, 우리 런던 여행에서 모든 걸 잃고 이제 사랑을 쟁취하신 그분. 이분 마지막 하려고 했는데 사실 이분만을 위한 코너죠. 런던 여행 어땠습니까?
런던 여행이요?
네.
런던은 애미가 뒤진 도시입니다.
<laughs> 근데 사랑은 없잖아요. 또 그럼 또 좋은 도시 아닌가요?
좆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. 이건 스페인을 가서도 얻었고 어딜 가서도 얻었을 겁니다.
네, 이분 지갑 소매치기 당하시고 에어팟 잃어버리죠. 자, 정 런던 여행 한 줄 평 해주십시오. 아, 먼저 하랍니다. 빨리 한 줄 평 해주십시오.
런던 여행의 한 줄 평 뭐 이런 건 생각해 본 적 없고, 일단 운천인들 어, 이거 볼, 이걸 볼 운천인들 반갑고, 어, 여러분들도 이제 런던 오셔서 지갑 한번 잃어버렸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리고
마지막 한마디.
지금 어, 마지막 한마디 뭐 어, 보고 있을 운천인들 사랑하고 또 운천에서 다시 볼 그날까지 열심히 하도록 파이팅 하겠습니다.
아, 뭐 이거 운, 이건 뭐 운천에서 안 본다는 소리인 것 같은데, 자, 정상 오늘 마지막을 장식하게 됐는데.
야, 성태 장교하려나 봐.
아.
운천에서 다시 보재.
<laughs>
<laughs>
네, 성태 이제 전문하사나, 아, 전문하사, 전문하사보다 이제 부사관이나 이제 장교로.
어.
이미 전문은 늦었어. 전문 못해.
음, 할 수 있다.
어, 진혁이 여행, 여행 준비하느라 고생했다. 씨발려나. <laughs>
운천 애들한테 한마디 해주시죠.
운천? 거기 어디지?
아, 뭐.
<laughs>
이분은 운천 애들한테 한마디? 어.
운천이요?
어.
이 새끼, 이 새끼 지금, 여- 지금 영상에도 존나 근본이 없잖아. 어? 씨발요?
자, 이상 무편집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
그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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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애초에요?
운천 여러분, 아, 조용히 해봐 좀.
애초에 그럼 하나하나씩 물어보든가, 어?
아, 조용히 해봐. 자, 운천 여러분, 저, 당신들 때문에 저희가 발 뻗고 잘 수 있습니다. 화이팅!